아 진짜 dayoon이 이 또라이 새끼. 어? 씨발 그냥 루비를 갖다 버려라 그냥. 어? 오, 어 괜찮네. 어 좋은데요 이거? 경매장에서 천오백 원? 이거 내가 사면 안 돼? <laughs> 이거, 이거 제가 사면 안 돼요? 그 저거 내가 사고 싶은데. 저거 내가 사서 저거 화살통 미리 좀 만들면 안 될까? 안 되면 말고. 이거 사서 전사 올려볼까? 알았어. 나 그러면 이거 한번 사서 한번 발라보자. 어차피 화살통은 망하면은 이런 희귀 옵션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전설이 중요한 거거든. 수치는 어 적당하네. 뭐 이거 수치 시작도 돼 있네. 아 씨발 몰리피. 잠깐만, 이거 부분 전승 한번 해보자. 어 그냥 이런 거 뭐 재미로 하는 거지, 재미로. 뭐 날라갔냐? 아씨 좆됐다. 이거 공속 안 나오면 이거 버려야 된다. 씨발. 응? 아 맞다, 퀄리티 제작도 했어야 되구나. 깜빡했다. <laughs> 아 진짜 dayoon이 이 또라이 새끼. 어? 씨발 그냥 루비를 갖다 버려라 그냥. 어? 나 진짜 또라이 아니야? 아씨 진짜 어이가 없네. 어 아, 아무튼 그 강림 갈 사람 더 없죠? 어. 아 괜찮아. 어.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해줘요. 어 그냥 재미로 재미로 한 거야, 재미로. 어. 웃기려고 한 거야. 오히려 좋은 게 뭐냐면은 전상 하나 아꼈어. 어 저거 부분 전상 넘어왔으면은 전상 날렸을 거야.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안 바른 게 나았어. 오히려 실패해서 다행이다. 그리고 저거는 재물이기도 해. 나중에 내가 부전상 바를 때 혹시 몰라. 나, 나 사기당했어. 나, 나 시청자한테 <laughs> 사기당했어 지금. 아니, 문성님, 그 화살통 아까 전에 이거 문성님 거라고요? 아니 근데, 근데 싸게 잘 파셨어. 어. 근데 솔직히 저 정도는 내가 안 샀어도 팔렸을 거야. 근데 <laughs> 문성님 그 다음에 그 대리자 기대하세요. 어. 기대하세요 진짜. 제가 하수인 빌드로 강제 전학시켜 줄게요 제가. 어. 어, 빠바님 독화살비 오래 했지. 내가 그 하수인으로 내가 바꿔줄게. 세뇌도 되고 하수인도 되고.